소인국에 간 걸리버.
넌 누구냐고?
넌 누구지? 왜 그렇게 작지?
내가 작다고? 네가 너무 큰 거라고. 네 주위를 둘러봐.
걸리버는 주위를 조심스럽게 쳐다보았어요. 걸리버 주위에 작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도대체 여기는 어디지? 우리나라에서는 내가 큰 편이 아니야. 너희가 너무 작은 거라고.
난 그런 것은 잘 몰라. 너는 위험하니까 우리들이 지키고 있는 거라고.
하지만 걸리버는 속으로 웃었어요. 이따위 끈뜰쯤이야. 걸리버가 힘을 내자 걸리버를 묶고 있던 끈이 모두 끊어져 버렸죠.
이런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야. 꼬마 병정아, 나 배가 고파. 먹을 걸 좀 줄 수 있겠니?
꼬마 병정은 궁전으로 달려갔어요.
임금님, 거인이 일어났습니다.
그래? 어때? 나쁜 사람 같더냐?
아닙니다. 착한 사람 같아요. 그리고 먹을 걸 좀 달라고 합니다.
그래? 그럼 그 거인에게 먹을 것을 주도록 하여라. 소인국 사람들은 걸리버에게 음식을 날라주었어요. 소인국의 음식은 너무 작았기 때문에 큰 수레를 이용해서 많은 음식을 가져다 주었죠.
이제 배부르다. 꼬마 병정아, 정말 잘 먹었어. 내가 너무 커서 너무 많은 음식을 먹어버렸구나.
괜찮아요. 우리나라에는 먹을 것이 아주 많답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와의 싸움이 자주 있긴 하지만 참, 우리 임금님이 당신을 보고 싶어 하십니다. 걸리버는 소인국의 임금을 만나러 갔어요. 하지만 걸리버가 너무 커서 성 안에는 들어가지 못했죠. 걸리버는 광장에서 성 안의 임금님과 이야기했어요.
네 이름이 무엇냐? 넌 도대체 어디서 왔느냐?
제 이름은 걸리버입니다. 저는 올드줄이라는 마을에서 왔습니다.
그래? 그곳 사람들은 모두 너처럼 몸이 그렇게 크냐?
예, 그렇습니다.
걸리버는 임금님에게 자신이 가지고 온 시계, 권총, 안경 등을 보여주었어요.
오, 정말 신기한 물건이구나. 이것들을 나에게 줄 수 있느냐?
걸리버는 임금님이 원하는 물건들을 선물로 드렸어요. 임금님은 걸리버가 무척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걸리버는 소인국에 살게 되었지요. 임금님은 걸리버의 집을 지어주었어요. 걸리버의 집은 소인국에서 가장 컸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걸리버의 집에 자주 놀러왔어요. 걸리버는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아주 친절하게 대해주었어요. 소인국 사람들은 걸리버가 살았던 곳에 대해 궁금하게 생각했지요. 걸리버는 소인국에서 아주 행복하게 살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소인국에 이웃나라의 군대가 쳐들어왔어요.
이웃나라가 쳐들어왔다. 전쟁이다, 전쟁!